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과 한 주간도 멋진 동행하셨습니까? 좋은 교회, 은혜로운 교회, 삶의 희망을 주는 주님의 등대교회 10월 둘째 주 소식입니다. 교회 처음 방문하신 새가족들과 예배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은 Thanksgiving Day이며 입교 예식 및 성찬 예식이 예배 가운데 있습니다. 입교를 받는 김의영, 김의인, 박승원 학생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신앙 고백을 통하여 새롭게 거듭나는 거룩한 시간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바라며, 예수님을 믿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우리는 가진 것에 감사합니다. 그러나 가지지 못한 것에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. 길 눈이 어두워도 감사합니다. 길 눈이 어두워도 새로운 길을 알게 되니 감사합니다. 버스를 놓쳐도 감사합니다. 버스를 놓쳐도 사랑하는 이를 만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아파도 감사합니다. 아파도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매일 나오는 아이들 빨래라도 감사합니다. 매일 나오는 아이들 빨래라도 아이들이 건강하게 뛰어놀아서 감사합니다. 불면증에 감사합니다. 불면증에 성경을 읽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그리스도인의 감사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발견하는 것입니다. 한 해 동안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. Thanksgiving Day를 맞이하여 교회에서 떡을 준비했습니다. 한 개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전교인이 함께하는 바이블 오디오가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
일상 경건 생활을 돕고 분주한 생활 가운데서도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도로 세우고자 성경을 목소리로 녹음하고 있습니다. 이 일을 위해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산천은 오색으로 물들이며 가을이 깊어가는 아름다운 계절입니다. 이 계절을 보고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님과 동행하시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주님의 등대교회 행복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